의사소통의 기본 유형. 의사소통의 기본 유형. 의사소통을 하는 기본 형식을 사람에 따라 나누면 다음과 같다. 일. 소극적 유형. 여러 가지 이유로 협력을 하지 않고 말을 잘 하지 않으며 감정도 표현하지 않는 등 소극적인 자세를 취하는 태도다. 표현을 하더라도 확실한 뜻을 가진 말보다는 애매한 말이나 표정으로 하는 편이다. 별로 듣고 싶지도 말하고 싶은 생각도 없다는 듯한 표정이다. 이유는 상대방이 싫어서일 수도 있고 몸이 불편해서일 수도 있으며 분위기가 맘에 안 들어서 등 다양할 수 있다. 그런 유형과의 대화는 의도하는 원만한 의사소통이 어렵거나 이뤄진다 해도 부실할 것이다. 이. 적극적 유형. 의사소통에 자신감을 갖고 상대를 배려하는 가운데 원만한 의사소통을 하려는 적극적인 태도를 지닌 유형이다. 자신감 있게 자신을 드러내고 나타내면서 상대방도 긍정적으로 대하는 세련된 자세를 취하는 모습을 보인다. 자신의 권리나 위엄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상대의 권리와 위엄도 존중해주며 피차간의 감정을 고려하면서 할 말 다하고 들을 것 다 들어 의사소통의 효과를 완벽히 거둘 수 있는 방식을 취한다. 따라서 타협적이기 때문에 협상에서도 두각을 나타낸다. 타협적이라고 하여 나는 포기하고 상대의 말만 들어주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뜻을 분명하게 말하고 아니다 싶으면 정중하게 거절한다. 흔히 아주 시원시원한 사람이라는 평을 듣는 그런 유형의 사람이다. 그처럼 능수능란한 비법은 월등 남다른 데서 찾을 수 있다기보다는 한마디 한마디의 진실성이 있고 보이는 자세의 신뢰성이 엿보이는 동시에 솔직담백한 표정이 친근감을 주는 때문인 것이다. 다시 만나고 싶은 느낌을 주면 방어적인 자세는 사라지기 마련이다. 자신감 있는 말은 세 부분으로 구성된다. 일. 상황에 대한 자신의 관점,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 상황에 관한 느낌 감정, 내가 느끼기에는. 삼. 상황에 대한 요구, 내가 바라는 것은. 다음의 예들은 자신감 있는 말의 요소를 모두 다 포함하고 있다. 오늘 당신을 만나 즐거운 이야기를 많이 나누었소. 서로 공감대가 형성되는 것을 느꼈소. 다음 다시 만나 더 즐거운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라고 솔직히 긍정적인 사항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
한편 당신은 하고 싶은 말을 거침없이 나에게 다 했잖소. 그런데 그게 다 내가 듣고 싶은 말만은 아니었소. 그래도 내가 참고 들어준 것처럼 내가 하고 싶은 말도 당신이 경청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불평스러운 생각을 마음에 묻어두고 끙끙 앓을 게 아니라 부정적인 내용을 자신있게 표현하여 긍정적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 결론적으로 자신감 있는 말이란 상대를 탓하거나 불평스러운 발언으로 시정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온건한 용어와 표현으로 부정적일 수 있는 내용을 긍정적으로 의사를 소통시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객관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표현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나는 평소 당신 성격이 매우 급하다고 생각해 오고 있어라는 식의 말보다는 원래 성격이 깔끔하고 호탕한 사람은 자칫 급한 성품을 지닌 사람이라 오해받을 수 있지 않아. 그래서 나도 처음에는 당신을 성질이 매우 급한 한 사람으로 생각했었지 라고 표현하면 상대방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고 공감을 살 수가 있다. 상대방을 칭찬해주면서 설득하여 원만한 의사소통을 하는 것이 자신감 있는 의사소통을 하는 예라 할 수 있다. 모호하거나 구체성이 없이 표현하면 자신감 있는 의사소통을 할 수 없다. 삼. 공격적 유형. 일반적으로 상대를 긍정적으로 볼 때 말이나 표현이 다정다감하게 부드러울 수 있다. 상대방을 부정적으로 인식할 때에 공격적인 의사소통 방식을 택할 수 있다. 상대의 기분이나 감정을 생각하지 않고 내 생각을 직설적으로 표현함으로 감정을 상하게 하는 것이다. 원하는 대로 의사가 소통되지 않을 경우 흥분하여 막말의 악평으로 상대방을 비난, 비판하는 공격성을 드러내기 쉽다. 그럴 때 흔히 쓰는 용어는 너는 그런 사람이야. 너는 제정신을 갖고 사는 것 같지 않아. 너는 반성할 줄 모르는 사람 같아. 등 매우 부정적인 것들이다. 사. 방어적 유형. 자신을 바르게 나타내면서 상대를 이해하거나 이해시키려고 하지 않고 반대로 상대의 말꼬리만 잡거나 트집을 부리는 유형이다. 말하자면 적극적인 공격성을 감추기 위해 소극적인 공격성을 보이는 것이다.